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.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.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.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.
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
상반절 말씀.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시편 삼십 편 사 절. 시편 삼십 편 사 절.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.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데살로니가전서
오 장 십팔 절 말씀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시편 일 편 삼 절. 시편 일 편 삼 절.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저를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
형통하리로다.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형통하리로다.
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.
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
데살로니가전서
오 장 이십사 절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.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. 이루시리라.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
그가 또한 이루시리라.
이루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. 잠언 삼 장 육 절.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다 외웠다. 똑바로 해라.